안녕하십니까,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. 지금 view가 많이 틀려졌죠? mount를 가슴에다가, 가슴에다가 한번 차봤습니다. 이게 가슴에다 이게 차는 mount가 있어 가지고 한번 테스트 겸 해서 한번 차고 나와 봤어요. 어, 오늘 바람이 무척 많이 붑니다. 어, 날씨도 춥고요. 이렇게 추운 날은 길바닥 그 black ice라고 하죠. 그런 거 조심해야 돼. 어저께도 자출하다가 한번 자빠질 뻔했어요. 그래서 진짜 이렇게 막 눈 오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는 어, 일반 road보다는 엠티비 이런 게 좀 안정적이고, 예, 타이어 폭이 크니까 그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지금은, 오, 고양이다. 야옹. 지금은 노라 garage로 가가지고 자전거 정비 좀 하려고 가고 있어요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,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어허, garage에 다 왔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어, 지금 자출용 자전거로 매디슨 델타 텐 에스를 타고 있는데요. 며칠 전에 핸들이랑 타이어 쪽하고 좀 핸들 유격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핸들 유격 좀, 좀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게, 이게 이제 이거를 조정하는 건데, 일단 요거 볼트 제가 풀어놨어요. 이걸 좀 풀고, 어, 풀어놓고 세우세요. C포스트를 이거를 세운 다음에, 자, 이거를 세워가지고, 어, 카메라가 다시 핸들 포스트를 접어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더 좋아지는 거야. 조금씩 돌려가서 이걸 올려보는 거지.
이거 올려서 유격을 맞추는 거야. 아, 이제 너무 세죠? 다시 내리고 다시 풀어야 돼, 풀어야 돼. 살짝 해서 좀 풀어. 살짝 돌려서 풀고 다시 이렇게 올리면 딱, 아, 지금 딱 맞는 상태. 딱 맞는 상태. 그리고 여기 유격이 없는지 한번 흔들어 보고, 이러면 유격 조절이 딱 끝나는 거야. 오케이? 음. 요걸로 조정하는 거. 그리고 이제 끝났다. 그럼 이게 끝이 아니고 다시 풀러가지고 그리고 요거를 고정을 시켜줘야 돼. 자, <clears throat> 공구가 없어가지고 따로. 자, 여기를 다시 쪼아줘야 돼. 잡고, 여기를 잡아갖고 잡고 여기 쪼아주시면 돼. 여기 쪼아주고, 록타이트가 있으면 안 풀리게 쪼아주시면 더 좋대요. 근데 저는 지금 록타이트가 없어서 쪼았어요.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조여주시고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, 이거는. 그리고 핸들 정렬, 유격은 됐고 핸들 정렬, 핸들 정렬은 요거, 요거 살짝 풀어. 이게, 이게 살짝 풀어. 너무 많이 풀 필요는 없어요. 살짝 풀고, 살짝 푼 상태에서 시트포스트를 닫고 이렇게 맞춰주면 돼. 정리 잘 됐는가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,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 또 돌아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거야. 자기, 자기 이제 탔을 때 기준으로 해서 그럼 맞춰. 정리된 것 같아요, 대충. 음, 정리됐다. 그러면 다시 시트포스트를 열고 여기를 풀리지 않게 강하게 조여주시면 돼요. 네. 강하게 조여주시면 돼. 그 다음에 이 부분, 이 부분도 <clears throat> 쪼아줘야지, 어, 풀려 있으면 유격이 생겨요. 핸들, 핸들하고 그 밑에 포크하고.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잘 쪼아주셔야 돼. 너무 꽉 쪼을 필요는 없고 적당히, 예. 뭐든지 적당히. 다 됐으면 핸들도 이렇게 잡고 흔들어 보고, 흔들어 보고, 그 다음에 유격이 없는지 확인하면 끝납니다. 유격이 없죠? 아, 다 했다. 일단 완료를 했는데 제가 뭐 자린이다 보니까 전문적인 건 잘 몰라요. 저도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에서 지금 하는 건데 그 외에도 지금 할 게 많아요. 이런, 이런 레버 쪽 잡아주는 레버 쪽이랑 이런 것도 다 쪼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하, 미니벨로 특성상 진동이나 이런 거에 이제 경첩 부위가 많다 보니까, 예? 이런 경첩 부위가 많다 보니까 좀 풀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다고 너무 꽉 조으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여기도 지금 해야 되는데, 하, 그 뒤에 다, 아무튼 볼트 있는 부분은 한 번씩 다 쪼아줘야 될 것 같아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라이프 생활 하시고, 이제 곧, 어, 설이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예, 전 나머지 볼트들을 다시 다 한번 쪼을 거예요. 예.